그렇지. 그래, 그런 데는 꼭 있지. 와, 이 사이즈 좋은데? 후. 와, 빵이 진짜. 우와, 이거. <laughs> 안녕하세요, 런커였습니다. 자, 어제 전국적으로 비가 좀 많이 내렸는데요. 오늘은 수위도 좀 많이 올라가고 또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이러다 보니까 수위가 높아진 연안 쪽으로 붙어있는 배스들을 공략을 해보려고 이렇게 좀 좁은 수로권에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. 지금 온지 뭐 한 오 분 십 분 된 것 같은데 요 옆쪽에 농수로가 들어오는 그 수로 구조물 안쪽에 스피너베이트를 캐스팅했어요. 정말 빵이 멋진 천수만 배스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사이즈 멋진 천수만 배스로 오늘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비가 온 뒤라 요 석축 라인이 굉장히 미끄러울 것 같아서 일단 저 다리 위에서 낚시를 시작했는데요. 내려온 김에 요 아래쪽에서 낚시를 조금 더 진행해 볼게요. 여기는 지금 수로 중간에 이렇게 농수로 쪽이랑 연결되는 수문이 있는 포인트인데 이 앞쪽이 돌바닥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런데 지금 프리리그하고 스피너베이트에는 입질이 없어서 크랭크베이트로 운영을 좀 해볼. 그렇지! 아이씨, 잔챙이네. 어, 아이고, 빠졌다. 자, 멘트하는 중간에 지금 입질이 들어왔는데 돌바닥이 워낙 좋은 포인트라서 공략을 해봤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프리리그랑 스피너베이트에는 입질이 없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진동이나 워블링으로 해서 이렇게 자극이 있는 이게 뭐야, 크랭크베이트로 운영을 하니까 잔챙이지만 입질을 해줬습니다. 아, 제 생각에는 아마 사이즈 좋은 녀석들도 들어 있을 것 같아요. 크랭크베이트로 해서 계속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짜! 아, 튕겨버렸네. 왔어요. 오, 사이즈 좋다. 아닌데?
자, 으짜! 요 입술 끝에 살짝 걸려갖고 나왔는데 애들이 그만큼, 오, 얘들 몸도 지금 굉장히 차갑거든요. 어제 비가 오고 기온이 내려가면서 물도 많이 내, 수온이 내려갔을 거예요. 그래서 애들이 좀 많이 예민한 것 같은데, 좀 아까 한 마리 털리고 뭐 한 삼십 정도 돼 보이는데 어쨌든 빵 좋은 삼자 배스 한 마리가 더 나왔네요. 요쪽으로 해서 혹시 더 사이즈 좋은 녀석들이 있는지 낚시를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왔어요. 라인 흘러가고. 아, <clears throat> 으짜. 자, 요 녀석도 지금 입술 끝에 살짝 걸려갖고 나왔는데, 야, 오늘 과연 덩어리 배스를 잡을 수 있을지. 요 녀석은 빵이 조금 작긴 하지만 사이즈는 비슷합니다. 요거는 한 삼십 조금 넘어 보이거든요. 요 석축 사이에서 계속 나오긴 하는데 조금만 더 해보고 저 옆쪽 석축이랑, 어, 요 주변으로 해서 포인트를 조금씩 옮겨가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덩어리 배스가 나와 줘야 되는데 <laughs> 조금만 요쪽에서 더 해보겠습니다. 라인 간다. 그렇지. 와. 우와. 그렇지. 덩어리도 있지. 우와. 와, 나이스네. 야, 저 내려가기 좀 위험한데. 자, 자, 힘 이제 빠졌니? 이제 힘 빠졌지? 아. 자, 드디어 천수만에서 사십이 넘는 사이즈 좋은 배스를 한 마리 만났네요. 역시 천수만 배스답게 사각사각하고 빵이 좋습니다. 자, 사자 배스가 나왔으니까 이제 오자 배스, 런커 배스를 잡기 위해서 좀 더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이스! 오늘은 이렇게 다리 주변에 있는 석축 라인이나 그 농수로 구조물 있는 쪽에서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비슷한 구조가 있는 다른 수로의 포인트로 좀 옮겨 와 봤습니다. 아, 근데 이쪽에 지금 붕어 낚시를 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낚시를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건너편 쪽 위주로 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예, 고기 좀 잡으셨어요? 아, 이제 시작하시는 거예요? 아, 밤낚시 안 하시고? 아, 아, 오늘 와서 이제 준비하시는 거구나. 저 앞쪽에도 지금 캐스팅, 제가 캐스팅한 쪽에 그 농수로 구조물이 있는데요. 그 앞으로 석축 라인이 쭉 이어져 있어서, 오케이. 저쪽에는 사이즈 상관없이 항상 배스들이 한두 마리라도 들어가 있는 포인트거든요. 좀 작은 녀석이긴 하지만 입질은 일단 한번 들어왔습니다. 큰 녀석도 있을 것 같은데, 아, 많이 작은가 보네. 자, 일단 입질 온 녀석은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삼 인치 웜으로 해서 낚시를 좀 진행해 볼게요. 이거 던졌더니 또 의외로 큰 놈이 물어줄 수도 있는데, 자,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작진 않은데, 뭐 아까 나, 어휴, 아까 잡았던 녀석처럼 뭐 한 삼 자 될까 말까 한 녀석입니다. 아, 그래도 뭐 역시 천수만 배스답게 빵은 좋네요. 요 녀석보다 좀 더 큰 녀석이 있을 거예요. 계속 낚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본류권 석축 라인으로 들어와 봤는데요. 이 본류권 석축에도 붙어 다니는 녀석들이 있는지 일단 요 소형 크랑크베이트로 해서 shallow 쪽 먼저 탐색을 해볼게요. 오! 우와! 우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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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. 아, 텐션 너무 세게 잡았네. 자, 지금 프리리그나 크랑크베이트에 입질이 없어서 좀 넓게 넓게 빨리 탐색을 하려고 요 바이브레이션을 선택을 했거든요. 근데 끈적하게 입질이 들어왔는데 털렸네요. 자, 일단 이쪽에 있는 녀석들은 바이브레이션에 입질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저렇게 사이즈 좋은 녀석을 놓치다니. 아, 근데 이거 바이브레이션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. <laughs> 씨, 큰일 났네.
우짜! 와, 작진 않아, 작진 않아. 아, 아이씨, 작은데? 그 <laughs> 놓쳤던 사이즈 얘 뭐 한 반이나 될까 한 녀석이 <laughs> 한 마리 나와줬는데, 그래도 바이브에 입질을 해주니까 여기서는 바이브 패턴으로 계속 낚시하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. 아, 마지막 낚시 포인트로 아까 그나마 조과가 좀 있었던 그 다리 쪽에서 낚시를 좀 해보려고 했거든요. 근데 다리마다 다 다른 낚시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, 어, 중간 쪽에 다른 포인트에서 낚시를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입질이 없네. 자, 원래는 한 마리 더 잡고 프리리그에 대한 얘기를 좀 잠깐 해보려고 했는데, 뭐 우리나라 국민채비라고 하는 만큼 프리리그들 굉장히 많이 쓰시잖아요. 어, 저도 오늘 고기를 잡은 게 거의 다 프리리그로 해서 고기를 잡았었고요. 자, 제가 프리리그에, 어, 프리리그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보통은 우리가 프리리그를 캐스팅 하면은 바닥에다가 이렇게 돌을 떨궈 놓고 보통 이렇게 dragging 액션을 많이들 하잖아요. 이런 식으로 떨궈 놓고 라인은, 라인 텐션을 탱탱하게 잡고 이렇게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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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이런 식으로 dragging 액션을 많이 하시는데, 어, 무슨 오픈 필드나 이런 데서 바닥에 잔돌들이 많고 이럴 때는 dragging 액션도 괜찮아요. 왜냐하면 뭐 잔돌들을 이렇게 툭툭툭툭 치면서 오면서 웜 자체 액션이 나오고 하니까 크게 상관이 없는데, 뭐 지금 이런 포인트나 아니면 석축 라인 같은 데는 큰 돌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데는 돌틈 사이사이로 이 sinker하고 루어를 같이 좀 이렇게 빠뜨려 줘야 되는데, 어, 그럴 때는 라인을 이렇게 팽팽하게 잡고, 어, 슬랙라인 없이 dragging처럼 이렇게 끌고 와서 큰 돌이라든지 아니면 뭐 hump나 브레이크 라인을 타고 이렇게 넘어올 때 라인이 팽팽한 상태면은 쭉 걸려서 라인 텐션을 먹고 툭 튕겨서 앞쪽으로 루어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여기서 슬랙 라인을 좀 이렇게 많이 주고서 라인을 슬랙 라인을 많이 주고서 여기서 우리가 minnow 액션 주듯이 슬랙 라인을 퉁, 퉁 이렇게 튕겨주면은 얘가 이 브레이크 라인이 높을 때는 퉁, 퉁 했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아래쪽에서 입질을 받기도 하고요. 또 퉁, 퉁, 퉁 하고 넘어오면은 요, 여기를 퉁 하고 넘어오면서 싱커 무게에 의해서 바로 바위 밑으로, 어, 돌덩어리 밑으로 바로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뭐 큰 돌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보통 요쪽에 있던지 요쪽에 있던지 바위 쪽에서 딱 붙어서 배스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냥 이렇게 라인 텐션을 주고서 이렇게 쭉 끌고 넘어오면은 이 텐션 때문에 툭 넘어서는 순간에 앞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슬랙 라인을 좀 많이 주시고, 슬랙 라인을 좀 이렇게 퉁, 퉁 이런 식으로 튕겨 주시면은 요 돌을 타고 넘거나 아니면 나뭇가지를 타고 넘어서 요 바로 앞쪽으로 뚝 떨어뜨리면서 그 주변에 숨어있는 배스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, 어, 프리리그 하실 때 무조건 너무 라인 팽팽하게 잡고서 dragging 액션만 하지 마시고 바닥 상황에 맞춰서 내가 이 루어를 어떤 장애물을 넘겨서 바닥 쪽으로 좀 떨어뜨리고 싶으실 때는 지금 이런 식으로 슬랙 라인을 좀 많이 주고 퉁, 요 슬랙 라인을 퉁 이런 식으로 튕겨서, 근데 이것도 너무 세게 튕기면은 똑같이 이 그 라인 힘 때문에 앞쪽으로 툭 쓸려 나오니까 살짝만 퉁, 퉁, 퉁 이런 식으로. 그러면 그 장애물 너머에 수심 차이가 나면서 바닥으로 싱커가 떨어질 만큼의 높이가 되면은 라인을 끌고서 쭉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은 그게 지형 확인하기에도 좋고 배스들한테 루어를 어필하기에도 좋으니까 그런 방법도 한 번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나가기 전에 요 다리에서 한 번 더 해보려고 잠깐 들렸습니다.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슬랙 라인을 좀 많이 주고 프리리그를 운영해서 요 석축 라인을 공략 한번 해볼게요. 어, 입질 왔어요. 어, 아씨, 뱉었냐? 그치! <laughs> 어딨어? 우. 알았어, 너 빨리 올라와. 우짜! 또 요렇게 입술 끝에 살짝만 걸려갖고 나왔네요. 자, 아까 잡았던 녀석들처럼 사이즈는 뭐 한 삼십 초반 조금 넘어 보이는데, 아, 당차게 힘을 써준 녀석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슬랙 라인을 살짝 주고서 살짝 살짝 튕겨서 저 석축 라인 돌틈 사이사이로 그 싱커를 떨어뜨려 주니까 그 안에서 입질을 해줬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아까 잡았던 사자 녀석도 있는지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엄청 조그만 녀석이 자꾸 물었다 놨다. 어? 뭐야 저 <laughs> 뭐야, 엄청 조그만 녀석이다 했더니 <laughs> <laughs> 자, 이쁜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야, 제가 잉어는 잡아봤는데, 와, 이거 배스 낚시 하면서 붕어는 진짜 처음 잡아보네요. 자, 슬랙라인을 살짝 주고 돌을 살짝 살짝 타 넘기는 액션이 붕어도 입질을 하게 합니다. 자, 여러분도 꼭 그런 방식으로 프리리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툭 떨어졌어요. 입질 라인 가고, 그렇지. 또, 또 붕어는 아니겠지? <laughs> 자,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슬랙라인으로 툭툭 튕겨주는 그 액션에 한 마리가 더 나왔습니다. 계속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천수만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요. 뭐 런커급 그런 사이즈 좋은 배스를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뭐 사자급 배스도 잡고 사이즈 좋은 녀석 손에 쥐진 못했지만 뭐 손맛도 한번 보고 또 <laughs> 특이하게 프리리그로 붕어도 처음 잡아보고 아주 재밌게 낚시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런커엑스의 angler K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